자, 14번이죠. 문제 좀 읽어주시죠.
확률 변수 x는 정규분포 m2의 제곱, 확률 변수 y는 정규분포 11 2의 제곱을 따르고 확률 변수 x와 y의 확률 밀도 함수는 각각 fx와 gx이다. F24와 G32가 같고 px가 24보다 큰 것이 0.5보다 클 때 px가 42보다 작을 때의 값을 오른쪽 표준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한 것은?
지금 이게 x는 m2의 제곱이 xm까지 구했니 네가?
M3이요.
M3 나왔어. 그리고 g가 g 뭐냐? 아, y가 11 2의 제곱이라고 했을 때 확률 밀도 함수를 fx, gx라고 했죠.
네.
F24랑 G32가 같지.
네.
그리고 x가 24 이상인 게 0.5보다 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 x가 24 이상이라는 얘기가 어떤 얘기? 그러니까 24 이상이라는 얘기가 0.5 이상이라는 얘기가 어떤 얘기일까?
M보다 24가 왼쪽에.
그치, 왼쪽이라는 얘기지.
네.
왼쪽이지, 그지? 그러니까 평균보다 왼쪽에 있기 때문인 거지, 그지?
그럼 제가 M 잘못 구한 거 아니에요? 3.
그렇겠지. 3이 아닌 거지. 아니, 아닌데. 24, M. 그렇지. M을 잘못 구한 거지.
네.
어? M만 좀 구해줘 볼까? 봐봐. 얘가 G24. 그러니까 G32도 결국 0.5 이상이 돼야 되거든?
네.
얘를
그러면 또 32인 게.
봐봐. N 지금 M2의 제곱이지.
네.
그리고 N 얘가 11에 2의 제곱이지.
네.
그럼 F24라는 얘기가 24는 뭐가 될까? 24의 위치가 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돼서 얘가 M인 거고, 그지?
네.
24가 0.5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24는 왼쪽에 어쨌거나 있겠지. 이렇게 24가.
네.
맞지? 그리고 얘가 이렇게 돼서 G가 얼마야? 얘가 11이지.
네.
G가 11인데 그럼 32는 어느 쪽에 있니?
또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겠지. 여긴 그래서 부등식이 아니야.
아, 아, 30보다 작으면 되네.
그지? 어? 얘가 32인 거지. 그지?
네.
아, 그럼 됐네. 봐봐. 얘는 얘가 몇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냐면 얘의 시그마만큼 떨어져 있겠지. 그러니까 얘를 바꿔주는 거지. 24를.
네.
24를 뭘로 바꿀 수 있니?
24 빼기 m에 뭘로?
2
2로 나누지, 그지? 어? 요거 값이랑 그 다음에 뭐야? G32는 뭐니?
30 빼기 11분의 2.
32 빼기 11 나누기 2인 거지. 얘가 두 개가 같다지.
같다.
같으면 이렇게 이렇게 지우지.
네.
얘가 얼마니? 9냐? 얘가 아 잠깐만 잠깐만.
3 3 맞잖아요.
얘야. 그러니까 여기서 24 빼기 m을 하면 안 돼.
M 빼기 20.
m 빼기 24가 돼야지. 그지?
아,
맞지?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가.
네.
그지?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를 취해야 된단 말이야.
네.
그지? 그러니까 m 빼기 24가 얼마? 얘가 21 이냐?
네. 네.
21? 그러니까 m이 얼마야?
45.
45인 거지, 그지?
네.
M이 45면 계산할 수 있겠지, 그지? 계산 해주시죠. 나와요?
네. 답 맞을걸요?
답 있죠?
네.
있죠? 답 혹시 답지 있어요?
맞을 거예요.
확인해 보세요.
4번이었던 것 같아요.
뭐, 풀었는데 보기에 있다 그러면 정답이죠. 선생님 학교 다닐 때 그랬습니다.
2, 1, 3. 네.
정답이죠? 이렇게. 아, 요거 지금 이 부분 기출문제로 있어요. 이거 그냥 기출문제 그대로 낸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음,
요거. 그러니까 지금 기출을 풀어야 되는 것 같아.
네.
확통을. 기출을 풉시다.
네.